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 나스닥이 크게 마이너스 2% 넘는 하락을 하면서 많이들 걱정하셨는데, 지금 시장이 미국 선물이 보시면은 거의 뭐 1%대 이렇게 상승을 보이면서 다행히 오늘 주식 시장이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양전을 못했지만 코스닥은 양전해서 플러스 1% 마감을 했고요. 특히나 이 블루엠텍 오늘 9월 9일 21,550원 플러스 13% 마감을 했고요. 지금 주가 여기서 멈출 것이냐? 그게 아니죠. 내일 더 올라갑니다. 지금 오늘 그 블루엠텍 말고 대봉 LS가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시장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보니까 그날 상한가 간 종목은 다음날 많이 약하고 다음날은 좀 덜 오른 종목이 대장주가 되더라고요. 그에 따라서 내일 블루엠텍 엄청난 급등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 대장주는 블루엠텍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8월 16일 날 이후로 펩트론이 8월 16일 날 이때죠. 8월 16일 금요일에 펩트론이 유상증자 발표하면서 주주들 뒤통수 때리면서 대장주가 바뀌었어요. 이 블루엠텍이랑 대봉 LS로. 그래서 비만 관련주는 이 블루엠텍이랑 대봉 LS만 보시면 되는데, 이전에 대응 전략이나 이 대응 급등 종목, 대응 전략이나 급등 종목 받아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근데 핸드폰으로 쉽게 보내는 방법 잠깐 안내를 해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핸드폰으로 보시면 여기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누르시면 실시간 종목 문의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면 편하게 이렇게 문자 보내실 수 있고요. 문의 내용에 블루 이렇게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대응 전략 급등 종목 쉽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블루엠텍 그동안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의약품, 이 의약업계의 쿠팡이라고 불리잖아요. 얘네가 이커머스, 그러니까 쇼핑몰 엄청나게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의료계의 쿠팡이 되겠다 하면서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게다가 비만 치료제, 이 비만 치료제의 유통을 블루엠텍에 맡겼잖아요. 이 노보노디스크사의 위고비 10월 출시 예정인데 이 유통을 다 블루엠텍에 맡겨서 지금 비만 치료제로 엮이고 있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의학계의 쿠팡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블루엠텍이. 지금 백신 관련해서도 지금 엄청나게 실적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투자 자체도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이 이커머스, 이 온라인 쇼핑몰, 이커머스 시장을 지배하겠다, 이런 자신감을 내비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엄청나고, 이번에 이거 위고비 10월에 유통 지금 블루엠텍에 맡겼고, 이번에 이거 후속 뉴스 나오면서 주가 엄청나게 지금 올라가기 바로 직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주가만 보더라도 엄청나게 지금 바닥이에요. 얘가 처음 12월 13일에 무려 75,900원, 75,900원까지 갔었던 아이인데 지금 21,550원입니다. 주가 지금 4분의 1 토막이에요. 세력들이 과연 여기까지만 올릴까요? 아니죠. 앞으로 엄청나게 지금 올라갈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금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매수가 매도가만 알고 계시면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날 자리예요. 앞으로 지금 9,600원, 9,600원에서 21,550원 됐잖아요. 지금 겨우 2배 올랐습니다. 2배. 앞으로 최소 5배 이상은 지금 주가 올라갈 길이 열려 있고요. 그만큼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엄청나게 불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매수가 매도가를 모르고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저번 주 금요일처럼 보이시나요? 종가 19,050원? 하루에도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나는 거 눈 깜빡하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함부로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매수가 매도가 제가 이 말씀드린 대로만 하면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이 외인이랑 기관들이 결국에는 이 주가를 올리려면 돈이 있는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현재 이 21,550원 이 가격보다 비싸게 사줘야지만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 외인들이랑 기관들의 이 세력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이 매수가 매도가 이 전략을 세우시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반드시 받아 가셔야 되고, 지난 영상 보시고 대응 전략 신청하셔가지고 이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신 분들, 제가 8월 16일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대장주가 바뀌었다. 펩트론은 이제 내려가고 이제 블루엠텍, 대봉 LS 이런 종목이 올라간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이 18,000원대에서 매수하신 분들 벌써 30% 이상 수익 보셨습니다. 축하드리고, 여러분들도 이 대응 전략 매수가 매도가 받으시면 충분히 수익이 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가 매도가를 반드시 받아보셔야 되는 거고, 이 매수가 매도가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핵심 투자 정보 안에 지금 미공개 호재 정보를 다 담아놨습니다. 이거 지금 외인이랑 기관들만 알고 있는 이 리포트에 나온 내용들인데 이거 아직 언론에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거 뉴스 나오면 주가 바로 다시 한 폭등하는 거예요. 근데 뉴스 언제 나와요? 이 고점에 나온단 말이에요. 뉴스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블루엠텍에 관심을 갖는다? 그럼 늦습니다. 고점이기 때문에. 이 뉴스 나오기 전에, 이 미공개 호재 정보 나오기 전에 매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미공개 호재 정보도 이 핵심 투자 정보 안에 담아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이 매수가 매도가를 아셔야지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함부로 매매하시다가는 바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금방 봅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는 당연히 블루엠텍 같은 좋은 바이오 종목 잡으시면 수익도 크게 나실 수 있지만 그에 따라서 손실도, 이 리스크도 정말 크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을 반드시 받아가셔야 됩니다. 이게 있어야지만 세력을 이길 수가 있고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수 매도 전략도 이 핵심 투자 정보 안에 다 담아놨고요. 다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다 무료로 드리니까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요 정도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위에 번호로 블루엠텍 할 때 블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투자 정보 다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당일 급등 종목 검색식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건 이제 단타로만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단타 하시거나 중장기 스윙하시는 분들 종목 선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종목들만 보셔도 아, 얘네들은 그 테마의 대장주다 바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검색해서 나오면 그 종목 나오는 대로 바로 매수해서 5%에서 10% 정도 수익 보셨다면 자율 매도하시면 됩니다. 진짜 종목 선정이 90% 이상이에요. 주가 수익 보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검색식 지금 진짜 어디에서도 보기 힘드신 그런 검색식일 겁니다. 이것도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종목들 그냥 검색식에 뜬다? 이게 아침 9시에 띵 하면 바로 쫙 종목 뜨는 게 아니라 제가 검색식을 걸어놨기 때문에 그 조건에 부합하면 그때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바로 매수해서 5%에서 10% 수익 보시면 자율 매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매일매일 종목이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진 않아요. 오늘은 그나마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많이 나오는데 어떨 때는 한두 종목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도 그 종목들도 5%에서 10% 수익은 충분히 나오는 그런 검색식이기 때문에 제가 이 검색식까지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블루엠텍 할 때 블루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서 이 매수 매도가 수익 날 수 있는 방법, 외인 기관 세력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매수 매도 가격 전략을 받아가시는 게. 그래서 이 전략 핵심 투자 정보 꼭 받아가셔서 수익 좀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까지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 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특허 남용 방지법으로 큰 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 의료 임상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중증 질환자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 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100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1, 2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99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시밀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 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 남용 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예를 들어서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21,300원인데 앞으로 최소 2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겨우 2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2배, 많게는 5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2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복구반, 이 김건호의 손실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뱅크웨어 글로벌로 9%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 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2등주다. 3기 EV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11시 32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드위즈랑 3기 EV도 상한가를 갔어요. 보시면 그리드위즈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3기 EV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11시 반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11시 반 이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10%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10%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드렸어요, 제가. 그리고 8월 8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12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공영 26%, 우원개발 20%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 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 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이화공영 26% 그리고 우원개발도 장 시작하고 갭 안 떴죠. 여기서 바로 20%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2517-2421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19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까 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RM은 2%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민테크 1% 수익 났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9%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clears throat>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그리고 대응 방법 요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